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1차, 2차, 3차 전도여행에 거쳐서 대략 직간접적으로 약 한 14개가 넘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성경에 나오지 않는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교회라든지 루스드라에 있는 교회는 성경에 제대로 표현되지 않습니다. 쭉 보면 중간중간 교회가 있는 거 보면 상당히 많다. 근데 그 많은 교회 중에서 유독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는 특별히 아끼는 마음이 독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왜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특별했는가? 그것은 그 교인 중에 한 명이 상당히 예수를 잘 믿고 좋은 성도가 있었다는 거죠. 좋은 성도가 있는 곳에 좋은 교회가 나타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 중에 거기에 모델이 되고 모범이 되는 성도가 나오는데 그가 바로 루디아라는 여인입니다. 이 루디아의 헌신과 섬김, 순종의 모범을 따라서 다른 사람도 예수를 믿으면 저렇게 믿어야 되는구나, 다 그렇게 보고 그대로 따라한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빌립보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났고 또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 여기 보면 12절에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첫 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첫 성이라는 것은 가장 큰 성읍 이런 게 아니고 그게 행정수도에서 보니까 아주 중요한 도시 이런 뜻입니다. 당시에 가장 큰 성읍은 데살로니가였습니다. 이 마게도냐의 수도가 데살로니가니까 그게 가장 컸는데 첫 성이라는 것은 바로 중요한 도시. 왜 중요한 도시냐? 여기 보면 로마의 식민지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 성 자체가 좀 독특합니다. 로마의 식민지라 이 말은 상당히 역사적인 유래가 있습니다. 당시 이때에 바울이 전도여행할 때에 로마의 황제가 옥타비아누스입니다. 이 옥타비아누스가 사실은 자신이 황제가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실제로 안토니우스하고 서로 대결을 벌인 곳이 있습니다. 그 어디서 전쟁을 했느냐? 바로 이 빌립보 지역입니다. 빌립보의 간지테스 계곡에서 전쟁을 해서 이겼어요. 그래서 옥타비아누스가 황제가 되었는데 그 기념으로 자기가 여기서 이겼으니까 기념으로 빌립보 지역을 황제의 도시, 그러니까 황제 직할 도시로 임명한 거죠. 그러니 이 직할 도시가 되면 상당한 자유가 있습니다.
다른 데서는 많은 제재와 어떤 세금, 어떤 규제가 심했는데 여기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세금이 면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어도 형벌이 면제가 되는 곳이 이 빌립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시는 굉장히 특별한 도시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보통 어느 지역이든지 곳곳에 있는데 빌립보 지역에는 유대인 남자가 10명이 안 될 정도로 전부 다 로마인들 아니면 다른 이방인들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빌립보 그런 특이한 도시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그 중에 루디아라는 여인이 나오는데 이 여인이 프로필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루디아가 어떤 여인이냐? 고향이 두아디라입니다. 두아디라라는 저 지역에서 고향인데 이게 빌립보에서 살게 된 것은 순전히 사업 때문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가 하는 사업이 뭐냐? 고급 비단 장사입니다. 그러니까 자주색 옷감을 만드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 여인이었고 또 하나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히 이 사람은 두아디라시의 여인이라면 이방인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을까? 이 하나님은 유대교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가이사랴의 고넬료가 하나님을 섬겼다, 경건하여 하나님을 섬겼다 했을 때 유대교로 개종한 것처럼 그와 비슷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바울이 전도를 하러 가려고 한 게 아니고 원래는 기도하러 간 것이죠. 왜냐하면 그 각 지역마다 바울이 찾은 곳이 어디예요? 회당이잖아요. 회당이 없으니까 어디로 갈까? 성 밖으로 나갑니다. 오늘 여기서 보면 성에서 나갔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강가를 찾았는데 그 강이 어디냐? 바로 간지테스 강가입니다. 지금도 간지테스 강이 있어요. 거기 보면 이 기도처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인들이, 경건한 여인들이 거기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제 안식일이니까 뭐 딱히 모일 곳이 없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어서 바울이 그들에게 가서 이제 설교를 하기 시작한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생애, 죽으심과 부활, 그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 설교를 했습니다. 이 설교도 단순히 한 5분, 10분 한 게 아니고 길게 설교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 중에서 누가 믿었느냐? 유독 루디아만 바울의 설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끝까지 경청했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그것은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오늘 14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주께서 한때는 성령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르게 했다는 것은 집중하게 하셨다, 이런 뜻이죠. 이 바울의 말을 집중하게 했다. 그럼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아주 집중해서 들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보면 루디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자기 혼자만 믿지 않고 집에 초청을 해서 우리 집으로 가십시다, 이래서 거기에 있는 식솔들과 여러 사람들이 다 믿게 했다는 겁니다. 아마 이 루디아가 집이 있다는 거 보면 특별히 결혼을 했고 남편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러면 전체가 믿었다는 것은 남편도 예수를 믿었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전체가 세례를 받은 이후에 빌립보 교회가 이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되어집니다. 이 난생 처음 유럽으로 갔던 이 바울로서는 굉장한 힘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여기 특별한 것은 보면 하나님의 섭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루디아는 예비된 영혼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불러낸 것이죠. 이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구원은 하나님 100%, 인간 100% 이렇게 해서 구원이 완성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에 그 말씀에 반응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만일 인간의 반응이 50%라면 50%는 의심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고요. 인간의 반응이 80%면 30%는 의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100%가 되어야 온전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점이 생겨요. 아니면 그 여인들이 여럿이 있었는데 왜 루디아만 구원받게 하셨느냐? 이것에 대해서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왜 루디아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차별해서가 아니고 모든 사람들의 그 여인들에게 복음이 들려지게 했지만 반응한 사람은 루디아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하나님 100%, 인간 100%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말씀을 듣고 말씀에 반응한 사람이 루디아밖에 없었다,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어떤 면에서 수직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루디아 한 사람을 위하여 바울이라는 사람을 수리아 안디옥에서 이 빌립보까지 약 2000km가 되는 먼 거리를 보내셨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은총의 모습에서 보시면 그렇게 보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은 여기 있는 겁니다. 루디아 그 한 사람 구원하려고 이 엄청난 먼 거리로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놀라운 것은 루디아가 처음부터 믿는데 진짜 제대로 믿고 잘 믿었어요. 바울이 가르쳤던 대로 곧이곧대로 잘 믿었어요. 너무 잘 믿는 믿음의 롤 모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는데, 교회는 한 사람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뿌리를 내리고 변함없는 섬김을 통하여 견실하게 세워진다. 이게 건강한 교회라는 것을 말합니다. 한 사람의 한결같은 섬김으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이 루디아는 자기 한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헌신의 결과로 빌립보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됐습니다. 이 루디아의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아, 저렇게 믿는 거구나, 거의 그렇게 따라간 거죠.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는 굉장히 바울이 흡족해합니다. 빌립보서가 바울이 언제 썼어요? 감옥에 들어가서 썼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죠. 2차 전도 여행 때 빌립보 교회를 개척했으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들어갔다는 것은 이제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기미가 없는 때니까 시간이 적어도 10년 가까이 흘렀습니다. 그때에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굉장히 흡족한 마음으로 그렇게 여러 가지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옥중서신 그렇게 말하잖아요. 옥중서신이라는 것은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말합니다. 감옥에서 썼다 그 뜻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뭘 원하시냐? 하나님은 우리가 이 루디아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죠. 한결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자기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이 루디아와 같은 일꾼을 찾으십니다. 일꾼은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반응을 할 때에 그때부터 새롭게 변화가 되어지는 겁니다. 자기 한계를 뛰어넘는 이 놀라운 헌신, 루디아를 통해서 그걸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루디아를 통해서 어떤 한계, 이 여인이 어떤 한계를 넘었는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대략 네 가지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첫 번째는 여성이라는 그 한계를 뛰어넘었어요. 당시에 여성이라는 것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똑같이 취급을 받습니다. 어떤 상황에 상당한 제약이 많아요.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 루디아가 여인으로서 이렇게 사업가로 이렇게 변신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이 여자가 그것도 빌립보에 와서, 빌립보는 자기 고향도 아니잖아요. 여기서 사업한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그는 유대교로 개종을 했는데 늘 사업, 자기가 그 유대인 10명이 없으니까 회당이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는 법이니까. 그런데 그가 바울의 복음을 듣고 확 태도가 달라졌어요. 아, 우리 집에서 모이면 되지. 기독교는 인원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남자가 몇 명 그런 거 없이 그냥 누구든지 예수 믿고 그러면 교회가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런 점이 있었어요. 이런 면에서 루디아는 깨어 있었다는 거죠. 여성이기 때문에 안 돼. 이런 그 생각, 자기 편견, 그 한계를 훌쩍 뛰어넘은 사람이 바로 루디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루디아를 통해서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환경. 이 루디아가 지금 사업하는 게 뭡니까? 자색 옷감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색 옷이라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표현들을 보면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닙니다. 이 자색 옷감의 염료가 두아디라에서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어디서 그러면 자색 옷감 염료를 만드느냐? 저 바다에 있는 산호초를 캐내가지고 그것을 부셔가지고 그걸 갖고 옷감을 원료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자색 옷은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니에요. 귀족들이 입는 옷이고 돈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입는 옷이 자색 옷입니다. 누가복음에도 보면 그 16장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보면 이 부자가 자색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이렇게 연회를, 잔치를 베풀었다 이렇게 할 때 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 수가 있지요. 이 당시에 이 빌립보에는 퇴역 군인들, 로마에서 헌신했던 그 군인들이 거기서 퇴역 군인들이 여기서 많이 살았어요. 근데 그렇게 뭐 연봉도 있겠다. 그럼 뭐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그걸 갖고 하는데 그 당시 로마의 귀족 계급에 있는 사람처럼 같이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냐? 옷이었습니다. 옷을 보면 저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 자색 옷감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루디아는 아, 여기가 돈이 되겠다. 그래서 여기 뛰어들었던 거죠. 하지만 그가 당시에 여기 성경에 나오지 않는 그 배경에 보면 그 당시에는 사업을 할 때에 노동조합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 노동조합이 뭐냐? 길드라는 상인조합이 있어요. 여기에 가입을 해서 하면 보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디아가 뭐 어떤 큰 사고만 안 치면 여성 사업가로서 승승장구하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보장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길드예요. 이게 요한계시록에도 나옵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조직이 있다 보니까 잘 됐단 말이에요. 문제는 예수를 믿고 나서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수 믿은 자체는 문제가 안 되는데 예수를 믿으면서 바울과 실라 그리고 뭐 다른 누가 뭐 이렇게 또 디모데 이런 사람 4명을 적어도 자기 집에다 이렇게 같이 있게 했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초기는 문제가 안 됐어요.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기냐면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면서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을 고친 적이 있잖아요. 이때부터 심각해지는 겁니다. 거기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의 주인이 한 사람이 아니고 복수의 사람들 2명 내지 3명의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을 통해서 짭짤한 수입을 올렸는데 귀신이 떠나버리니까 그만 점을 칠 수가 없잖아요. 수입원이 딱 끊어지니까 바울과 실라에게 중죄의 올가미를 씌워갖고 아직 재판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감옥에 집어넣어버렸잖아요. 이게 이 루디아에게도 들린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적어도 사업을 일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이런 안 좋은 소문이 있고 문제가 생긴 사람은 거리 두기를 해야 됩니다. 저 사람과 가까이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업에 치명타를 입게 되어집니다. 만일 이렇게 중범죄를 저질렀다고, 물론 억울하게 들어간 건 맞습니다만은 그런 소문이 퍼지는데 이 사람을 자기 집에 계속 모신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업 완전히 망합니다. 길드 노동조합, 그 상인조합에서 완전히 낙인 찍어버리면 사업 자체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인데 그럼 루디아는 어떻게 했을까? 그래도 사람들을 오게 했고 그들을 문전박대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사람 두 사람이잖아요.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나머지 두 사람 누가 있지요? 누가가 있었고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루디아의 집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들을 계속 함께 했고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갔을 때 루디아가 뭐 했을까? 오늘 40절에 이어지는 보면 루디아가 기도했다는 것이 흔적이 나옵니다. 16장 40절, 사도행전 16장 40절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두 사람이 누굽니까? 바울과 실라죠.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났다. 형제들이 지금 뭐 하고 있었을까요? 기도하고 있었죠. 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자기들이 감옥에 들어가서 이게 추록하게 된 것에 대해서 서로 적절하게 위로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베드로가 감옥에 들어갔을 때에 그 예루살렘에 있는 마리아의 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났고 베드로가 갑자기 천사가 확 끄집어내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 일들이 여기에 똑같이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날 때는 어떤 사람들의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옥문이 갑자기 열리고 이렇게 된 것이지 저절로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것을 보면 이 루디아의 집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적극적으로 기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루디아가 자기 사업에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그 환경의 한계를 스스로 뛰어넘어 버린 거예요. 손해봐도 괜찮다. 그렇지만 나는 신앙은 포기 못한다. 놀라운 일인 것이죠. 세 번째는 루디아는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시간의 한계라는 게 뭐냐면 처음에 뜨겁고 열심히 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열심이 식어지게 되어지고 또 뭐 여러 가지 바쁘고 형편이 생기다 보면 잘 못하잖아요. 보면 뭐 몇 번 했으면 됐지, 내가 한 뭐 몇 년 섬기면 됐지, 이제 물려줘야지, 다른 사람이 또 열심히 하도록 해줘야지. 이게 일반적인 생리란 말입니다. 그런데 루디아는 그렇지 않던 모양입니다. 빌립보서 1장에 보면 그게 뭐라고 그러냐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뭐라고 표현하냐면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빌립보서 1장 4절 5절 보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날이 언제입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때, 루디아가 그때 믿었던 그 시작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교회가 10년이 지났지만 이 루디아의 집에서 계속됐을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그러면 바울이 지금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3차 전도 여행 마치고 그 다음에 로마로 갔다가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가택연금 됐다가 다시 풀려나거든요. 그러다가 네로 황제 때 또 잡혀 들어갑니다. 그러면 적어도 15년 정도, 10년 이상, 15년 정도의 시간이 갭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변함없이 충성하고 헌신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볼 때 너무 흡족한 거예요. 첫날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쉬운 일 아닌 거죠. 대부분 뭐 여전도 회장이나 열심히 했던 데 보면 왕년에 나도 다 해봤다 이렇게 얘기하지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다는 말을 안 합니다. 옛날에는 해봤는데 지금은 은퇴한 거죠. 다른 사람한테 물려주고 그거 다 해본 거야. 그러나 루디아는 현역이었어요. 여전히 그 첫날부터 지금까지 현역으로 있었다. 놀라운 겁니다. 바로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유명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한번 결심한 것이 변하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루디아와 같은 그런 귀한 일꾼으로 인정받게 되어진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루디아는 유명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유명의 한계, 무슨 말이냐면 자기 이름의 한계를 초월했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루디아가 본명일까요? 예명일까요? 자기 진짜 이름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름일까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까? 루디아는 자기 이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루디아는 두아디라는 그런 큰 도시에 살고 있었고 그 도시 중에 그 작은 도시가 루디아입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이런 거죠. 행정구역 뭐 대한민국을 하면 너무 크니까 충청남도 이러면 두아디라입니다. 충청남도. 그러면 천안 이러면 루디아입니다. 도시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루디아는 자기 본명을 말하지 않고 뭐 천안댁 뭐 이렇게 쓴 거죠. 뭐 김천댁, 울산댁 이렇게 말하듯이 늘 부를 때 천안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맨날. 그게 자기 이름을 안 불러주고 그렇게 그 이름으로 유명해져 버린 거예요, 그냥. 옛날에 보면 그 어른들 자기 이름 안 불러주잖아요. 교회에서는 뭐 아무개 아무개 이름, 집사님 이름 불러주고 하지만 밖에 나가면 보면 그 사람이 어디서 출신이냐, 그래서 그 이야기 한단 말이에요. 자, 놀라운 것은 뭐냐면 루디아는 자기 이름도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요. 하지만 거기에 신경 쓰지 않았다는 거죠. 내 이름 몰라줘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귀하게 영광 받으면 되는 거죠. 우리 찬송가에 나오는 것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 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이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예수님만 드러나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찬송 323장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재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게 루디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성경에조차 자기 이름이 나타나지 않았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섬기면 된다. 그것으로 만족했던 사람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사람들이 사람 따뜻하게 만들고 교회를 따뜻하게 만들어 나갑니다. 오늘 우리는 이 루디아 같은 그 모습이 우리 안에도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이름이 나타나지 않아도, 내 이름이 존재가 드러나지 않아도 하나님이 기억하면 끝이다. 그것만으로 감사하고 나갈 수 있는 한결같은 마음, 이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사람, 여성의 한계, 환경의 한계, 어떤 자기의 어떤 현실의 어떤 유명의 한계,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변함없이 충성하는 자. 그런 자는 처음부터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결단과 헌신을 통해서, 결심을 통해서 새롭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이 루디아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